최근 고물가로 인해서 모두가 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신데요. 삶이 어려운 저소득층일수록 더욱더 이번 겨울이 더욱더 춥고 어려운데요. 긴급하게 사용할 자금이 필요해도 최근에 높은 이자 때문에 빌리기가 부담스러운데요. 여기 근로복지공단에서 생활안정자금을 융통해드립니다. 해당 사업은 계속 진행 중에 있었는데요. 한동안 예산 부족으로 잠시 중단되었습니다. 이번에 예산이 다시 확보되어 생활안정자금 융자 사업을 재개한다는 내용이 나왔는데요. 융자 신청 가능일은 11월 28일, 그러니까 오늘 9시부터 시작됩니다. 지원되는 종류를 살펴보면 먼저 혼례비, 자녀분들의 학자금, 의료비, 부모님들의 요양비, 장례비, 임금 감소 생계비, 소액 생계비, 자녀 양육비 등을 신청할 수 있는데요. 근로복지공단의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상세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각 종류별로 신청 대상, 융자 조건, 지원 범위의 한도, 이율, 접수 및 선발 방법에 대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추가 확보된 예산이 많지 않은 관계로 조기에 마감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청하실 수 있는 사이트의 주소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을게요. 복지 정책의 경우 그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개인이 하나하나 다 찾기는 더욱더 힘들고요. 나라와 민간에서 제공해주는 다양한 종류의 복지 소식을 몰라서 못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